오늘 밤나무산에 독활을 하나 캐러 왔습니다. 이 독활은 관절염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지금 새싹이 올라오는데 약효는 순이 다 올라오고 피기 전에 약효가 좋습니다. 여기는 저희 밤나무 산인데 독활이 군데군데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이 독활을 채취해서 새순이 나는 부분은 다시 옮겨 심기를 하고 일부 뿌리는 채취를 해서 차를 만들어서 한번 달여 보겠습니다. 독활을 채취를 해 왔습니다. 오래된 독활을 채취하다 보니 아주 굵습니다. 뿌리가. 이 뭐 칡넝쿨인지 독활인지 아주 굵은 독활을 채취해 왔는데, 저도 이 채취해 온 독활 뿌리를 담금주를 한 두 병 담고 나머지는 차로 만들겠습니다. 독활 효능에 대해서는 장생님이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독활은 땅두릅의 뿌리인데요. 이른 봄에 자라는 순은 식용으로 사용하고 뿌리는 약용으로 사용하게 되는데, 이 뿌리가 한약재에 많이 이용되고 약성이 좋으며 특히 중풍의 반신불수에 쓰이는 약재로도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독활은 동의보감에서도 등장하는 약재로 온갖 적풍과 모든 뼈마디가 아픈 증상이 금방 생겼거나 오래되었거나 할 것 없이 다 치료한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피로회복인데요. 독활에는 사포닌과 단백질, 비타민 C, 비타민 B, 비타민 K, 그리고 엽산 등 어, 신진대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다양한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올려주어 기력 보충에도 도움이 돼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두 번째, 근육 관절통 개선에 좋은 약재인데요. 독활은 신경통, 편두통, 근육통, 관절통 등 여러 부위에 나타날 수 있는 통증을 완화시켜 주어서 천연 진통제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골수 세포와 골수 조직 파괴를 막아주고 연골도 보호해주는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혈액순환입니다. 독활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 성분은 혈관 속에 있는 유해 물질과 노폐물을 배출시켜 주어 혈액이 원활하게 돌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와 같은 혈액질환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아주 중요한 항암 효과입니다. 사포닌과 베타카로틴이 함유된 독활에는 항산화 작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이 성분들이 활성산소를 없애고 암세포 성장과 전이를 방지하고 염증을 해결해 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로 약효가 뛰어나 한방에서는 아주 중요한 약재입니다. 하지만 조금 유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어, 성분 중에 피부염을 유발할 수 있는 게 있어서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하고, 또 독활의 성질이 따뜻한 약재이기 때문에 몸에 좀 열이 많거나 땀을 자주 흘리는 분들은 어, 잘 맞지 않을 수 있고, 또 과다 섭취하면 위장장애 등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당량만 꼭 지켜서 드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약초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봄에 꼭 먹어야 할 나물 여덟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독활이 있습니다.
어.
독활, 엄나무, 쑥, 머위, 눈개승마, 두릅, 방풍, 오가피순, 이렇게 저는 이제 아주 저 약성이 좀 좋은 나물들을,
어, 그 여덟 가지 먹어야 될 나물이네요. 네.
예, 이제 그 여덟 가지 나물들은 면역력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 약성도 좋고 맛도 있고 해서 꼭 먹어야 될 나물이라고 이제 정해놓고 있는데, 음, 나물뿐만 아니라 또 차나 담금주로 이렇게 또 활용하시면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를 만들기 위해서 독활뿌리 일부를 이렇게 잘게 썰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부는 큼직하게 썰어서 담금주를 담을 겁니다. 차로 사용할 독활은 실온에서 완전히 건조를 시키겠습니다. 담금주를 담아 보겠습니다.
독할 담금주 두 병을 담았습니다. 공기가 새지 않도록 꽉 잠가서 어, 일 년 이상 두었다가 예, 드시면 되겠습니다. 독활이 잘 건조되었습니다. 무릎을 생각해서 우슬을 약간 블렌딩해서 차를 달여 보겠습니다. 독활 이십 그램, 우슬 십 그램, 대추 일곱 조각, 감초 한 조각 그렇게 넣어서 달이겠습니다. 성분이 잘 우려질 수 있도록 사십 분 정도 달이겠습니다. 차를 다 달였습니다. 이제 시음을 해 보겠습니다. 독활차를 시음을 한번 해보세요.
네.
약간은 쌉싸름한 맛이 있는데 맛은 참 좋습니다.
네. 예, 쓴맛은 약간 있는데 그 쓴맛이 거슬리진 않고 예, 예, 예.
자연스러운 쓴맛이죠.
그런 것 같네요.
먹을만하네요. 이런 맛을 좋아하는 사람은 상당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저도 특히 이게 몸에 좋다고 하니까 이 쓴맛이 더 약처럼 느껴집니다. 쓴 게 아니라 약간, 약간 좀 쌉싸름한 맛.
바로 싫은 쓴맛이 아니고
네네, 맞습니다.
독활과 우슬이 무릎 관절에 좋기 때문에 어, 하루에 한 몇 잔 정도는 즐겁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차이고 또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어, 맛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